자, 이번 포물선 문제도 그림이 없으니까 문제를 읽으면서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. A는 삼 일인데 포물선이 y제곱은 팔 엑스래요. 그러면 포물선을 먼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포물선을 쭉 그리는데 y제곱은 팔 엑스니까 대충 한 요 정도 되는 모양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그려놓고 초점이 어디입니까? 이 영이죠, 그죠? 그러면 초점 F 이 영을 찍어놓고, 그러면 A라는 점은 삼 일이니까 대략적으로 볼 때 한 요 정도의 이제 A가 있을 것 같죠, 그죠? A를 점을 한번 찍어줍니다. 자, 계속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포물선 위의 임의의 한 점을 P라고 하고 초점을 F라고 했을 때 에이피 더하기 에프피의 최소값을 M이라고 했어요. 이때 M제곱 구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아무 때나 하나 P를 잡아볼게요. 임의의 점이니까. 그러면 에이피 더하기 요거 두 개 구한 거 이제 최소값 구하는 거예요. 어? P가 계속 포물선 위를 돌아다니는데 조금 애매하죠? 그러면 항상 중요한 건 뭐? 정의니까 정의를 써먹기 위해서 준선을 쭉 그립니다. 준선이 마이너스 이겠죠? 그러면 쌤이 아무 때나 잡은 P에서, 그림이 조금 이상하네요. 죄송합니다. P에서 이렇게 수선을 떨궈보면 수선을 떨궈보면 이 수선 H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뭐랑 뭐랑 길이가 같은 거예요? 피에이치랑 피에이치랑 피에프가 정의에 의해서 길이가 같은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에이피 더하기 피에프를 조금 바꿔보면 에이피에다가 뭘 더해도 됩니까? 피에이치를 더한 거랑 똑같다고요. 그러면 에이피, 자 이제 빗금을 조금 쳐볼게요. 에이피랑 피에이치를 더해서 에이피 더하기 피에이치 이 길이겠죠. 그러면 감이 왔습니까? 제일 짧게 만들고 싶으면 그냥 A에서 준선에다가 수선을 내려버리면 내려버리면 여기 만나는 점이 분명히 포물선과 생기겠죠. 이때 이 점을 P라고 하면 에이피 더하기 피에이치가 직선이 되니까 당연히 길이가 제일 짧겠죠. 그러면 최소값은 얼마? 그냥 A 삼 일에서 준선 마이너스 이까지 내린 에이에이치 길이가 제일 길이가 짧은 겁니다. 즉 얘는 제일 최소값은 오가 되는 거죠. 오. 그러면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